안녕하세요. Kosomi Soft입니다. 어, 선생님이 어, 여기서 지금 사, 글 네 개를 올리셨는데 여기 여기저기 다 뜨니까 지금 어지럽잖아요. 이걸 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것은 위젯이라 그러고요. 이 위젯을 설정하려면은 여기 보이는 톱니바퀴 있죠? 톱니바퀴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뉴스에 보시면은 아, 이 게시판의 이름이 뉴스 십이예요. 뉴스 십이 그래가지고 뉴스 십이인데 지금 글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, 다른 거는 원래 안 보여야 정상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위젯을 설정하려면은 선생님이 일단은 다른 게시판도 글이 좀 많아야 되고 그렇거든요. 로컬이, 로컬은 지금 하나 있죠. 로컬 게시판은 뉴스 제로 원이에요. 그러면은 로컬을 음, 이슈, 이슈라는 위젯을, 이거 위젯 설정이라고 돼 있죠. 이걸 누르면은 위젯 설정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쭈르륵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추출 보드, 추출 그룹 있잖아요. 추출 그룹은 모든 뉴스에 있는 글이 다 오-, 뜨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뉴스 원만 하면은 그 뉴스 일 번에 해당되는 글만 뜨거든요. 이 지금 확인이 있는데 잘 안 보여서 그런데 확인을 누르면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. 이제 화면이 너무 작아가지고 좀 그렇고요. 새로 고침 하면은 지금 이슈에는 지금 하나밖에 안 떴죠. 이슈에는 글이 하나밖에 안 뜬 거예요. 여기 로컬에 있는 거. 왜냐면 제가 여기 뉴스 공일 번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. 국제, 정치, 경제. 정치, 경제. 정치, 경제는 뉴스 삼 번이잖아요. 뉴스 삼 번에 해당되는 게시판만 뜨게 하려면은 뉴스 있죠. 여기 위젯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쭉 내려보면은 추출 보드. 여기가 다 빈칸으로 되면은 모든 게시물이 다 뜨게 돼 있어요. 여기 추출 보드에 뉴스 공삼만 하면은 뉴스 공삼에 해당되는 글만 뜨거든요. 근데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새로 고침을 하면은 글이 하나만 뜨겠죠. 뉴스에서. 예, 하나만 뜨죠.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사회 선생님이 글을 두 개 올리셨는데 하나는 지금 어디다 올리셨는지 뉴스 십이에다 올리셨으니까 뉴스 십이를 또 복사해가지고 어, 맨 앞으로 가서 위젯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. 위젯에 가서 뉴스 십이, 뉴스 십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 십이 이렇게 웹진, 웹진에 지금 두 개만 뜬 거예요. 글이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다른 것도 다 똑같은 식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다른 것도 다 이렇게 위젯 설정하셔서 여기 톱니바퀴 세 개 있잖아요. 요것만 누르면 됩니다. 선생님이 일단은 글을 좀 많이 채워야지 이게 왁구가 예뻐 보여요. 지금 빈칸이 너무 많으면 미워 보이니까 선생님이 일단 글을 좀 채우시고 제가 알려준 대로 한번 해보시고 또 모르는 게 있으면은 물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알려주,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